사랑하는 모든 것은 반드시 이별하나니 이것이 세상의 이치이니라. 안녕하세요. 달빛정원입니다. 우리네 인생은 만남과 헤어짐의 연속이라고 하죠. 특히 나이가 들면서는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이별을 더 자주 경험하게 됩니다. 평생을 함께했던 배우자, 어린 시절부터 함께한 친구, 혹은 먼저 떠나보낸 자녀까지 그들을 떠나보낸다는 것은 이루 말할 수 없는 슬픔과 고통을 동반합니다. 갑작스러운 부재는 일상에 큰 구멍을 만들고 그리움은 때로 원망이나 후회, 외로움으로 변해 우리 마음을 짓누르기도 합니다. 왜 하필 나에게 이런 일이 생겼을까? 내가 좀 더 잘해줄 걸. 하는 생각들로 밤잠을 설치고 슬픔의 굴레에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오늘은 바로 이 상실과 이별의 아픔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치유하며 떠나간 이들을 평화롭게 보내주는 부처님의 지혜를 법구경의 가르침 속에서 함께 나눠보려 합니다. 슬픔 속에서도 평온을 찾고 남아있는 삶을 의미 있게 살아가는 길을 발견하는 시간입니다. 첫 번째 이야기, 이별의 고통, 그 자연스러운 본질을 이해하라. 사랑하는 것에서 슬픔이 생기고 사랑하는 것에서 두려움이 생기나니 사랑하는 것을 놓아버린 자에게는 슬픔도 두려움도 없느니라. 어느 날 최근 배우자를 잃은 한 노인이 슬픔에 잠겨 부처님을 찾아와 눈물을 흘리며 여쭈었습니다. 스승님, 제 평생의 동반자가 저를 떠났습니다. 모든 것이 무너진 것 같고 더 이상 살아갈 의미를 찾을 수 없습니다. 이 아픔은 언제쯤 사라질까요? 제가 왜 이렇게 고통스러워해야 합니까? 부처님께서 그 노인의 손을 잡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대의 슬픔은 자연스러운 것이다. 사랑이 깊었던 만큼 아픔도 깊은 법이지. 하지만 그 고통은 사랑하는 이를 잃어서 생기는 것이 아니다. 그것은 사랑하는 이를 영원히 소유하려는 마음에 대한 집착에서 비롯된 것이니라. 마치 아름다운 꽃을 손에 쥐고 영원히 시들지 않기를 바라는 것과 같지 않으냐? 꽃은 피고 지는 것이 세상의 이치이다. 모든 만남에는 헤어짐이 따르는 법이니라. 이어서 부처님은 이렇게 덧붙이셨습니다. 모든 생명은 인연 따라 잠시 모였다가 인연이 다하면 흩어지는 것이 세상의 진리이다. 그대가 잃은 것은 실체가 아니라 인연 따라 잠시 함께했던 그 모습이니라. 그대의 마음속에 남아있는 사랑의 기억은 사라지지 않을 것이니 슬픔에 갇히지 말고 그 기억을 소중히 간직하되 그대가 살아가야 할 길을 잃지 마라. 마치 강물이 바다로 흘러가듯 떠난 이는 그들의 길을 갔으니 그대 또한 그대의 길을 걸어야 한다. 우리는 사랑하는 대상을 영원히 붙잡아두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부처님 말씀처럼 이 세상의 모든 것은 인연 따라 모였다 흩어지는 법입니다.
우리의 몸도, 인연도, 심지어 우리의 감정조차도 영원하지 않습니다. 이별의 고통은 사랑하는 이를 잃었다는 사실 자체보다 영원할 것이라는 착각과 놓아주지 않으려는 집착에서 더 깊어집니다. 사랑하는 이를 잃었을 때 느끼는 슬픔은 당연한 감정입니다. 그 슬픔을 부정하거나 억누르지 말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충분히 애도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그 슬픔에 영원히 갇혀있기를 선택해서는 안 됩니다. 떠나간 이들이 바라는 것은 우리가 고통 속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남아있는 삶을 평화롭게 살아가는 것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슬픔의 본질을 이해하고 집착을 내려놓는 연습을 통해 우리는 이별의 고통 속에서도 점차 평온을 찾아갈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 죄책감과 후회를 넘어서는 지혜, 스스로를 용서하고 자유로워지. 과거에 저지른 잘못을 후회하는 자는 고통을 벗어날 수 없느니라. 그러나 스스로를 용서하고 나아가는 자에게는 새로운 길이 열리리라. 또 다른 날, 한 여인이 부처님께 다가와 흐느끼며 말했습니다. 그녀는 몇 해 전 병으로 일찍 세상을 떠난 자녀를 떠올리며 괴로워하고 있었습니다. 스승님, 제가 아이에게 좀 더 잘해줄 걸, 좀 더 신경 쓸 걸 하는 후회 때문에 밤잠을 이루지 못합니다. 제가 부족해서 아이를 지키지 못했다는 죄책감이 저를 짓누릅니다. 이 죄책감과 후회에서 벗어나고 싶습니다. 어떻게 해야 합니까? 부처님께서 그 여인의 눈을 따뜻하게 바라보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대의 마음은 고통의 짐을 가득 실은 수레와 같구나. 그 짐을 끌고 가는 한 그대는 결코 자유롭게 날아갈 수 없을 것이다. 그대가 느낀 후회와 죄책감은 그대의 깊은 사랑에서 비롯된 것임을 안다. 그러나 그 사랑을 고통으로 만들어서는 안 된다. 그대는 이미 최선을 다했음을 알아야 한다. 과거는 이미 지나갔고 되돌릴 수 없는 것을 붙잡고 괴로워하는 것은 스스로를 벌하는 것과 같으니라. 이어서 부처님은 이렇게 덧붙이셨습니다. 어느 마을에 어린 자녀를 잃고 평생을 자책하며 살던 아버지가 있었느니라. 그는 내가 좀 더 일찍 병원을 데려갔더라면 하는 후회에 시달렸다. 그의 마음은 썩어가는 사과와 같아서 자신을 좀먹고 결국 다른 모든 관계마저 병들게 했다. 나는 그에게 그대 자신을 용서하라. 그대가 스스로를 용서할 때 그대 아이도 평화롭게 잠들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말했다. 아버지는 매일 자신에게 자비심을 보내고 아이에게 미안하다. 하지만 나는 너를 사랑했고 최선을 다했다고 되뇌는 연습을 했다. 몇 년 후 그는 죄책감에서 벗어나 아이의 기억을 소중히 간직하며 다른 아픔을 가진 이들을 돕는 삶을 살게 되었다. 사랑하는 이를 떠나보낸 후에 찾아오는 죄책감과 후회는 많은 이들을 괴롭히는 감정입니다. 내가 그때 이렇게 했더라면, 조금만 더 잘했더라면 하는 생각은 끝없이 꼬리를 물고 우리를 자책하게 만듭니다. 하지만 부처님 말씀처럼 과거는 되돌릴 수 없으며 후회는 또 다른 고통을 낳을 뿐입니다. 우리는 이미 충분히 슬퍼했고 아파했습니다. 이제는 그 모든 짐을 내려놓고 스스로를 용서할 때입니다. 자신을 용서하고 받아들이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자비심의 시작이자 타인을 이해하고 용서할 수 있는 힘을 길러줍니다. 자신을 용서하는 연습을 해보세요. 떠나간 이에게 미처 하지 못했던 말, 혹은 후회되는 행동에 대해 마음속으로나마 진심을 담아 용서를 구하고 동시에 스스로에게도 나는 최선을 다했다. 나는 나를 용서한다고 말해주세요. 자신의 불완전함을 인정하고 따뜻하게 안아줄 때 비로소 죄책감의 굴레에서 벗어나 진정한 평화를 찾을 수 있습니다. 스스로를 용서하는 것은 떠나간 이들도 편안히 보낼 수 있는 가장 깊은 사랑의 표현입니다. 세 번째 이야기, 외로움을 넘어서는 지혜, 홀로 존재함의 의미 발견. 홀로 있어도 외롭지 않고 홀로 있어도 두렵지 않다. 혼자 있는 자는 자신과 하나가 되리라. 또 다른 날, 한 나이 든 스님이 부처님께 다가와 물었습니다. 그는 오랜 세월 수행하며 많은 것을 내려놓았지만 문득 찾아오는 깊은 고독감에 힘들어하고 있었습니다. 스승님, 저는 세상의 번뇌를 떠나 홀로 수행하는 길을 걸어왔습니다. 하지만 때때로 밀려오는 깊은 고독감과 외로움은 견디기 힘듭니다. 홀로 있는 삶에서 어떻게 평화를 찾을 수 있겠습니까? 부처님께서는 스님의 어깨를 부드럽게 쓰다듬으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대가 느끼는 외로움은 단순한 부재가 아니다. 그것은 그대 자신과 진정으로 마주할 수 있는 귀한 기회이니라. 마치 고요한 연못에 비친 달처럼 혼자 있을 때 비로소 그대 내면의 참된 모습을 온전히 비출 수 있다. 외로움은 그대에게 자신을 돌아보고 자신과의 깊은 관계를 맺을 기회를 주는 스승이 되리라. 이어서 부처님은 이렇게 덧붙이셨습니다. 어떤 마을의 부자였지만 가족 없이 홀로 살던 노인이 있었느니라. 그는 늘 외로워하며 사람들과 어울리려 애썼지만 진정한 만족을 얻지 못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는 병이 들어 모든 재산을 잃고 아무도 돌봐주지 않는 처지가 되었다. 홀로 남겨진 그는 처음으로 자신과 마주했고 재산이나 사람들에게 의지하지 않는 자신 안의 평화를 발견했다. 그는 남은 생을 자신의 마음을 수행하는 데 바쳤고 비록 가진 것은 없었지만 늘 평화롭고 만족스러운 삶을 살았느니라. 진정한 친구는 외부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대 마음속에 있음을 깨달아야 한다. 외로움은 외부의 대상에 대한 갈증에서 비롯된다.
그러나 진정한 만족은 외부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자기 내면의 풍요로움에서 오는 것이다. 홀로 있는 시간을 두려워하지 말고 그 시간을 자신을 깊이 이해하고 사랑하는 데 사용하라. 책을 읽고 명상하고 자연 속을 거닐며 자신과의 대화에 귀 기울여라. 그대가 자신과 진정으로 친구가 될 때 외로움은 사라지고 충만한 평화가 그 자리를 채울 것이다. 나이가 들면서 우리는 점점 더 홀로 있는 시간이 많아집니다. 배우자와의 이별, 자녀의 독립, 친구들과의 교류 감소 등으로 인해 고독과 외로움을 느끼기 쉽죠. 하지만 부처님 말씀처럼 외로움은 고통이 아니라 자신을 돌아보고 내면의 평화를 찾을 수 있는 귀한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홀로 있는 시간을 두려워하기보다 그 시간을 활용하여 진정한 자신과 마주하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외로움이 찾아올 때 잠시 멈추고 자신의 감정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세요. 아, 지금 내가 외롭구나. 그 감정을 피하거나 억누르지 말고 그저 조용히 느껴보세요. 그리고 그 시간을 자기 성찰과 성장의 기회로 삼아보세요. 평소에 바빠서 하지 못했던 취미 활동을 시작하거나 조용한 곳에서 명상하거나 자신의 삶을 돌아보는 글쓰기를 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자신과 깊이 연결될 때 우리는 외부의 어떤 상황에도 흔들리지 않는 내면의 평화와 충만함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홀로 있더라도 결코 혼자가 아님을 깨닫게 됩니다. 네 번째 이야기, 무상의 진리, 모든 것이 변한다는 것을 이해하는 평온. 모든 형성된 것은 변하는 것이니 게으르지 말고 정진하라. 사랑하는 이여, 그리고 이 법문을 듣는 모든 이들이여, 이 세상 만물은 끊임없이 변화한다. 영원한 소유도, 영원한 만남도 없으며, 영원한 고통도, 영원한 기쁨도 없느니라. 오늘 그대가 겪는 슬픔도, 오늘 그대가 가진 모든 것도 언젠가는 변하게 되어 있다. 이 무상의 진리를 깊이 이해할 때 우리는 이별과 상실의 고통에 덜 얽매이게 된다. 어떤 마을에 매우 아름다운 자녀를 둔 부모가 있었느니라. 그들은 자녀의 아름다움과 총명함이 영원할 것이라 믿었고 자녀가 조금이라도 아프면 크게 근심했다. 하지만 세월이 흘러 자녀도 늙고 병들게 되었다. 그제야 부모는 모든 것이 변한다는 진리를 깨닫고 자녀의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사랑하게 되었으며 마음의 평화를 찾았느니라. 그들은 자녀의 젊음을 잃은 것을 슬퍼하기보다 함께한 시간의 소중함에 감사하게 되었지. 모든 것이 변한다는 사실을 깨달으면 우리는 사랑하는 이와의 이별이나 소중한 것을 잃었을 때 오는 고통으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다. 마치 하늘의 구름처럼 어떤 구름은 밝게 빛나고 어떤 구름은 어둡게 드리워져 있지만 결국 모든 구름은 흘러가는 법이다. 우리의 감정과 삶의 상황 또한 이와 같다. 좋았던 순간도 흘러가고 힘들었던 순간도 지나가는 것이다. 이별은 슬프지만 그것은 새로운 만남을 위한 공간을 만들기도 한다. 잃은 것이 있다면 그 자리에 새로운 것을 채울 기회가 주어지는 것이다. 마치 강물이 끊임없이 흘러도 강은 여전히 강으로 존재하듯 그대의 삶도 변화 속에서 끊임없이 이어지고 발전하는 것이다. 이 진리를 마음에 새긴다면 우리는 상실의 고통에 휩쓸리지 않고 더욱 평온하고 지혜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떠나간 이들을 향한 그리움은 사랑의 다른 형태로 남고 우리는 남아있는 삶을 충실히 살아갈 힘을 얻게 됩니다. 죽음조차도 삶의 한 부분임을 이해할 때 우리는 삶과 죽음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평온함에 이를 수 있습니다. 매일 아침 눈을 뜨면 오늘 하루도 변하는 세상 속에서 주어진 소중한 시간임을 되새기세요. 그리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오늘을 온전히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은 슬픔이 아닌 평화와 감사함으로 가득 차게 될 것입니다. 다섯 번째 이야기, 상실을 넘어선 자비심. 모든 존재에게, 모든 존재가 고통에서 벗어나 행복하기를. 상실과 이별의 아픔은 우리를 괴롭게 하지만 그 아픔 속에서 우리는 다른 이들의 고통을 더 깊이 이해하게 된다. 그 이해는 자비심이라는 가장 아름다운 마음으로 발전할 수 있다. 이 자비심은 상실의 아픔을 치유하고 그대 삶을 더욱 의미 있게 만들어줄 것이다. 자비심은 타인의 고통을 보고 함께 아파하며 그 고통이 사라지기를 바라는 마음이다. 연민심은 타인의 고통을 덜어주고자 하는 마음이며 무디타는 타인의 행복을 진심으로 기뻐하는 마음이다. 이 모든 자비로운 마음이 함께 자라날 때 그대의 마음은 더욱 넓고 평화로워질 것이다. 떠나간 이들을 향한 사랑이 이제는 모든 존재를 향한 자비심으로 확장되는 것이다. 사랑하는 이와의 이별은 우리에게 깊은 상처를 남기지만 그 상처 속에서 우리는 삶의 덧없음과 인연의 소중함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그 깨달음은 더 넓은 세상의 고통에 눈을 뜨게 합니다. 자신의 아픔을 통해 다른 이들의 고통을 헤아리고 그들에게 손을 내미는 자비로운 마음을 실천해 보세요. 외로운 이들에게 따뜻한 말을 건네고 도움이 필요한 이들에게 작은 친절을 베푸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매일 아침 눈을 뜨면 자신에게 먼저 자비심을 보내보세요. 내가 고통에서 벗어나 평화롭고 행복하기를. 그리고 이어서 사랑하는 이들, 주변 이웃들, 심지어 나를 힘들게 했던 사람들에게까지도 자비심을 보내보세요. 그들이 고통에서 벗어나 평화롭고 행복하기를, 떠나간 이들을 위한 그리움과 사랑도 이 자비심 속에 함께 담아 보내세요. 이처럼 마음의 그릇이 커지면 슬픔은 치유되고 그 자리에 충만하고 따뜻한 평화가 찾아올 것입니다. 우리의 삶은 비록 유한하지만 그 속에서 피어나는 자비심은 영원한 빛이 되어 세상을 이롭게 할 것입니다. 오늘 나눈 이야기들이 여러분의 마음에 따뜻한 등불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경험과 생각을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다른 분들에게도 큰 위안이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달빛 정원을 밝히는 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부처님의 가르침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